감 효능 요약 일 분 설명. 일. 면역력 강화. 비타민 C 풍부 감기 예방, 바이러스 저항력 증가. 예시 생감 한 개, 하루 비타민 C 권장량 칠십 퍼센트 충족. 이. 소화 기능 개선, 감의 탄닌 성분 설사 완화에 도움. 예시 배탈 났을 때 말린 곶감차로 섭취. 삼. 고혈압 심혈관 건강. 칼륨이 풍부 나트륨 배출 도와 혈압 조절. 예시 짠 음식 자주 먹는 사람에게 좋음. 사. 피부 미용 및 노화 방지. 항산화 성분 베타카로틴, 루테인 등 포함. 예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보호 노화 예방. 오. 간 해독 and 숙취 해소. 곶감은 알코올 분해를 도와 숙취 해소에 효과. 예시 술 마신 다음 날 곶감차. 주의할 점. 감은 빈속에 먹으면 위에 부담, 특히 탄닌 때문에 변비 유발 가능. 당분이 높아 당뇨 환자 과다 섭취 주의.